지난주에는 이제 예수님의 기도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아, 예수님의 기도 안에는 어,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 중요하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그 안에서 배워야 할 것은 우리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제일 중요한 것이 어떤 사역이나 더 많은 어떤 것들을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나와의 관계가 지금 원활한가, 이 부분들을 봐야 됩니다. 그렇지 않다면 자신의 시간을 확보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기도하는 시간들을 반드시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냐면 사역이 끝난 후에도 그리고 어떤 일들을 하실 때에도 그 전에 반드시 기도하는 시간, 무엇보다도 하나님과 만나러 가는 시간들을 가지셨습니다. 이 시간을 꼭 가져야 되는 거죠. 그러면서 좀 여러분들에게 오늘 어, 나눠드리고 싶은 중요한 메시지 하나는 여러분들이 보내는 어떤 경건의 시간, 예를 들면 성경을 읽는다던가 공동체의 영성 모임에 참여한다던가 아니면 예배를 참여한다던가 이런 모든 것 안에 있는 것들을 저는 여러분들이 예배로 가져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성경을 읽는 것을 예배라고 생각해 본 적이 있어요? 여러분, 기도를 하는 것이 예배라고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봉사를 하는 것들을 예배라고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어떤 일을 감당하는 것을 예배라고 생각해 본 적이 있냐는 거예요. 어, 신약에 섬긴다라는 단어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리투르기아, 그리고 또 한 가지는 deacon이라는 거 얘기 들어보신 적 있을 거예요. deacon이라는 단어는 집사라는 단어예요. 여러분, 집사는요, 섬기는 자예요. 요즘에 대부분의 교회들은 집사로 안수 받으면 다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집사, 장로로 안수 받으면 다 숨어요. 더 이상 사역을 안 해요. 왜? 나 집사, 장로, 권사 받기 전에 너무나 많이 일했거든? 이제 직분을 받았으니까 다 숨어요. 이게 현대 교회의 가장 큰 어려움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교회의 집사들은 많은데 정말로 하나님 앞에 봉사하는 사람들은 없어요. 여러분, 몇 살 때부터 집사 안수를 줄 수 있는 줄 아세요? 서른다섯 살? 서른다섯 살 넘은 사람 손 들어보세요. 네, 이미 여러분들이 집사로 이미 안수를 받아도 부족함이 없어요. 부족함이 없어요. 저희 교회도 이제 직분자를 세울 거죠. 오 년이 지난 다음부터 교회에 몇 년에 우리가 참석했고 어떠한 시간들을 함께 보냈고 물결 철학이 뭔지를 충분히 이해하는 사람, 그 사람들이 교회를 섬기며 나아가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인원이 적으니까 집사로 세우지 않아도 다 같이 봉사하는 자리에 있어요. 여러분, 어떤 것이 더 성경의 그림에 맞는 걸까요? 자, deacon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봉사예요. 근데 그 봉사의 직분을 감당하게 하도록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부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유예요. 그리고 교회 안에서 우리를 세우신 이유 중에 하나가 집사의 직분을 감당하며 다른 사람들을 세우도록 그 일들을 감당하는, 이게 섬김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누구를 섬긴다라고 얘기했을 때는 이 일만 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 이 일을 통해서 누구를 세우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을 세우도록 도와줘야 되는 거예요. 무슨 개념인지 아시겠죠? 또 한 가지는 리투르기아라고 얘기해서요. 이것은 예전의 어원이 돼요. 예전이란 예배, 그 안에서 우리의 성찬, 세례할 때는 조금 무게감이 있잖아요. 순서도 있고 여러분들이 참여하는 것도 있고 실질로 성찬 안에 참여하기도 하고 성경 봉독도 같이 하고 교독문도 같이 읽고 찬양도 같이 하고, 여러분 이게 예전이에요. 이게 예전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지난주에 이 시간대 나눈 적이 있잖아요. 만약에 회중들이 하나도 안 오면 오늘 우리의 예배는 드려져야 될까요? 말아져야 될까요? 회중이 한 사람도 안 왔어. 설교자하고 반주자, 피피티 하는 사람만 왔어. 그러면 예배를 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해야죠. 여러분, 그러면 그 예배는 누구를 위한 예배가 될까요? 네, 하나님을 위한 예배가 돼요. 하나님을 위한 예배. 그러니까 앞에 얘기했던, 지금 얘기했던 리투르기아라고 얘기하는 그 예배는 누구를 위한 예배예요? 하나님을 위한 예배예요. 하나님을 섬겨가는 예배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을 섬기는 예배는 회중이 없어도 내가 하나님과 일대일로 나아가는 이 시간, 하나님을 위해서 나 살, 내 삶을 하나님 앞에 섬기며 나아가는 것, 나의 삶을 거룩한 산제물로 드려 나아가는 것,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 리투르기아, 예전의 예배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했던 것처럼 여러분들의 예배, 그리고 성찬, 그리고 성경을 읽는 시간, 그리고 기도하는 시간, 이 모든 시간을 뭐로 가져가라고요? 예배로 가져가라고요. 우리가 열 시에 공동체 성경 모임, 성경을 읽고 성경을 듣고 우리가 그렇게 하는 시간들을 예배라고 생각해 본 적이 있나? 저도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시간을 내가 하나님 앞에 내가 예배로 나아갈 때 그 시간은 뭐가 되냐면 예배의 시간이 되는 거예요. 예배 안에는 어떤 일들이 있죠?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요. 내가 하나님 앞에 고백해요. 그리고 하나님과 교제가 일어나요. 무엇보다도 하나님과 연결이 일어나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친밀함으로 나아가지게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그 예배, 그 시간들을 하나님 앞에 예배로 가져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배, 예전으로 가져가세요. 그래서 아, 누가 들어오니까 내가 시간이 안 되니까 그런 개념으로 접근하지 말고요. 내가 하나님과 만나고 교제하고 함께하는 시간들로 그 시간을 가져간다면 그 시간을 보내면 보낼수록 우리의 예배는 더 풍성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보니까요, 여러분 초대교회에서는요, 하나님 앞에 성경을 읽고 나아가는 것을 예배라고 얘기했더라고요. 성경을 읽는 것을 예배라고 얘기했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성경을 읽고 하나님 앞에 어, 그렇게 기도를 하면서 나아가는 모든 시간을 예배라고 하면서 누구? 하나님 앞에 엎드려 나아가는 시간들을 가졌더라고요. 어, 요거 보니까 뉴스 하나가 생각나네요. 어, 최근에 저쪽 성당 가는 길 가든파이브에 씨지브이가 나가고 한 대형 교회가 들어갔어요. 근데 그 기사를 오늘 봤는데, 아, 예전에 봤죠. 그런데 그게 기독교 티비나 막 이런 데서 이렇게 냈던 기사가 아니라 어디서 냈는 줄 알아요? 부동산 티비에서 그걸 냈어. 부동산 티비에서 다 쓰러져 가는 가든파이브 오만 명의 성도들이 책임진다. 이렇게 해서 부동산 티비에서 이걸 딱 때렸어. 정말 살아날 수 있을까? 물음표 딱. 여러분, 근데 너무 웃긴 거 살아나요. 살아나요. 제가 그거를 경험한 적이 있어요. 옛날에 수원, 수원에서, 수원에도 온누리교회가 있잖아요. 예전이죠. 제가 그러니까 사역을 하기, 온누리교회에서 사역하기 전이니까 이천삼 년, 이천이 년 막 이럴 때요. 온누리교회가 있는데, 야, 그 옆에 그랜드 백화점이라고 다 죽어가는 건물이 하나 있었어. 근데 그 옆에 건물 오 층에 온누리교회가 딱, 딱 세워지고 그 다음부터 이 백화점이 살아나기 시작하는 거야. 사람들이 예배 끝나고 밥 먹으러 가야 되잖아. 근데 온누리교회 식당이 없어. 그러니까 다 백화점 지하로 밥 먹으러 가는 거야. 백화점 지하로. 여러분, 이게 복 받은 거예요. 이게 복 받은 거라고. 이게 복 받은 거예요. 이 논리를 몰라. 이 논리를 몰라. 여러분, 온누리 교회 안에 예배가 매일 예배가 있었어요. 그 온누리 대형교회 어떤 교회들이 그냥 수요일날 금요철야 뭐 이런 얘기만, 이런 교회 이런 예배만 있을 때 온누리 교회는 월요 큐티, 화요일은 화요 성경 집회, 수요일은 수요 목양 예배, 금요일은 목요 경배와 찬양, 금요일은 금요 철야, 토요일은 요셉 예배. 매일 예배가 있어. 교회가 부흥 안 할 수가 없어.
이게 하나님의 원리라고요. 예배가 계속 드려지는 거, 예배가 계속 드려지는 거. 여러분, 우리가 이 <laughs> 갤러리아 폴의 지하 삼 층 여기서 예배 드릴 때 처음에는 우리만 예배한 거 알아요? 월요일 날, 월요 개인 기도실 여기서 했어요. 그리고 코로나가 끝나고 몇 달, 몇 년 지나고 월요일보다 이제 금요일로 옮겨서 여기서 예배해야 되겠다라고 딱 할 때까지도 여기 저녁 예배 하나도 없었어. 근데 여기에 이제 매주 예배가 있어. 월요일 날은 무슨 교회, 화요일 날은 누구 교회, 수요일은 무슨 교회, 목요일은 무슨 교회, 금요일은 리프레임처치, 토요일은 또 다른 교회. 이렇게 해서 매일 예배가 있는 거야. 여러분, 여기가 복 받은 거라고. 여기가 복 받은 거라고. 이게 하나님의 원리라고요. 이게 하나님의 원리라고요. 에이, 그냥 주일날 하루만 교회 가면 되지 뭘 매일 그렇게 모여서 그런 걸 해요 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우리의 삶의 중심이 하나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그냥 내 삶 중심으로 고정되어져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많은 예배팀들이 공, 예배드릴 공간이 없잖아요. 큰 공간 안에 이렇게 빌려서 예배드려요. 여기에 성락 성결교회에서 피아 워십 예배를 드려요. 여러분, 그게 좋은 일이라고요. 그게 좋은 일이에요. 그러면 청년들이 모이잖아. 근데 그 청년들 중에 교회를 찾는 사람이 어디에 남아? 거기에 남는 거야. 거기에 남는 거라고요. 온누리 교회 삼백 명 예배 드릴 때 경배와 찬양에 몇 명 모인 줄 아세요? 목요 모임에 삼천 명 모였어요. 성도가 삼백 명인데 목요 모임에 삼천 명이 왔다고. 그래서 하용조 목사님이 계속 기도했던 거, 하나님 저에게 청년들을 주십시오. 그럼 저 이 세대를 바꾸겠습니다. 그래서 청년 예배가 살아있는 거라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여러분, 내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게 부담이고 고통이고 아픔이고 힘들림이고 나의 시간을 뺏기는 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예배함으로 말미암아 내가 하나님 앞에 거룩한 성전으로 하나님 앞에 드려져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그걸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잊지, 잊지 마시길 바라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부흥하는 거예요. 부흥이 뭐예요? 내 영혼이 다시 사는 게 부흥이에요. 사람들이 모여지는 것도 부흥이지만 성경의 본래적인 의미는 내 영혼이 다시 사는 거예요. 이게 하박국 삼 장 이 절에서 얘기해요. 내 영혼이 다시 살게, 이 백성이 다시 살게 하는 것. 여러분, 그게 부흥이에요. 근데 그 부흥이 어느 때 일어나요? 내 안에 예배가 일어날 때. 그래서 서두에 말씀드렸던 거예요. 뭘로 드리라고요? 예배를 드려요. 성경 읽는 거 예배로 하라고요. 기도하는 거 예배로 하라고요. 보혈 기도하는 거 예배로 하라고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살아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살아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지금 모여지는 마커스, 어노인팅, 예수전도단, 여러분 그런 교회들이 계속 자기네 예배 공간을 찾지 않고 큰 교회에 빌려서 예배드리고 있다고요. 그들도 왜 그러고 싶지 않겠어. 그러나 그렇게 예배드릴 때 파라처치와 기존 교회가 연합해서 하나님의 온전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그림을 그리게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원래의 뜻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 안에 그 예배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예배가 살아나고 회복되고, 그리고 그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더 친밀함이 열어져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예수님의 기도에는 어떤 의미들이 있었습니까? 예수님의 기도 안에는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일들이 하늘에서부터 쏟아져 내려오기 시작했어요. 하나님께서 하늘의 문을 여셨어요. 중요한 일들을 예수님은 기도하시고 그 일들을 하시고 끝나고 또 기도하셨어요. 변화되는 사건이 그 안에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역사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런 의미들, 여러분들의 기도가 나의 어떤 부분들만 찾고 구하고 갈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들을 갈망하며 나아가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